비교적 단순해 보이는 급속 냉동법을 어떻게 냉동하고 어떻게 해동하냐, 이게 바로 임신 성공률에 큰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. 배아를 어떤 캐리어에다 얼렸느냐, 이거에 따라서 해동 후 생존율과 착상률이 확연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죠. 냉동 캐리어에서 급속 냉동을 하는 경우에 Cryotop 캐리어는 정말 좋은 선택지라고 생각이 돼요. 여기에 더해서 비트마스터라는 기계를 이용하고 있는데요. 이것은 급속 냉동에 다시 또 냉동 속도를 더 높이는 방법이고요. 이렇게 하게 되면 배아의 손상을 최소화시킬 수 있거든요. 힘들게 한두 개의 배아가 5일 배아까지 성공을 하잖아요. 이때 냉동하고 해동했을 때 망가지진 않아야 되거든요, 절대. 그래서 그러한 신경을 쓰고 있어요. 보여주지 않는 기술이죠. 그리고 우리가 속으로만 알고 있는 기술이긴 하는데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모여서 임신 성공에 정말 중대한 영향을 주거든요.